이렇게 한번 해봐. 드라이버를 어떻게 하냐면 드라이버를 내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 아니, 왜 거기 서 있어? 자, 여기서 백스윙을 올렸지? 그러면 이거를 손이 여기까지 내려올 동안 몸을 돌리지 마. 그러면 여기서 손이 이만큼 내려올 때까지 돌리지 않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이제 나중에 여기 와서 이제 돌리게 되잖아. 그때 어떻게 하냐면
Ready.
이렇게 진행하면서 이거를 강제로 급격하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 돌리는 게 어떻게 돌리냐면, 자, 똑바로 잡아봐. 어드레스 하고 똑바로 잡아봐. 꽉 잡아. 다. 백스윙 올렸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오잖아. 그럼 여기서 급격하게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야. 이 돌리는 거를 오른손을 쓰는 게 아니라 놔봐봐 이거. 왼손으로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게 이건 아니고 여기까지만 딱. 그럼 여기서 와서 이게 이렇게 맞아 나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비틀기 시작해서 이렇게.
우리
아, 이게 뭐 진짜. 아니, 그렇게 한번 쳐봐. 이상하게 가도 되니까 그렇게.
우리의 피자가 안 나오네.
코킹이 늦어. 다시 어디를 한번 해봐봐. 백스윙을 할 때, 자, 됐지? 그러면 여기 봐봐. 이렇게 어깨가 돌지. 그러면 이 발끝 라인 있잖아. 이게 여기서 지나가기 전에 이게 올라가야 돼. 여기 이 발끝 라인의 샤프트가 뒤로 간 다음에 올라가면은 이건 슬라이스가 난.
근데 익수를 좀 무릎 쓰는 법을 좀 가르쳐줘야 돼.
아니. 걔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중심 이동하는 거.
그래서 이 지금 여기 갔다가 번쩍 들어 올리는 거야. 근데 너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리는 거야.
옆으로 옆으로
그래서 좀 전에 내가 얘기한 것처럼 왼손을 이용해 갖고 왼손으로 왼쪽으로 집어 던져. 비틀어버려 왼손을. 그렇지. 공 이상하게 가도 되니까 오케이. 다운스윙 내리는 거 오른손 좀 더 이용하고 임팩트 때는 왼손으로 이용하고.
야, 피자 안 올려나 본데?
괜찮아, 괜찮아. 아, 티가 좀 났지?
전화로 시켰어? 피자?
아니야?
걔네 문 닫은 거 아니야?
Ready.
잠깐만. 한번 전화해볼게요, 제가. 백스윙 top이 낮아. 네. 다시 어디를 아니야.
더 이상 올라가야 될 필요.
어디 여기서 아니 여기서 올려.
더 올려 이렇게. 안 올라가?
네, 안 올라가요.
쟤도 되게 뻣뻣해.
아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게 이렇게 올려봐. 이게 안 올라가.
그러니까 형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정도, 이 정도 이게 다.
허리를 돌려야 돼, 허리를.
아니 여기서 이게 힘을 주지 말고, 아니 차라리 앞으로 해봐.
네, 앞으로.
올려봐.
네.
올라가잖아. 그럼 올려.
근데 이걸 이렇게 하면은
아니 그러니까 이만큼 올려봐. 이만큼 머리까지 올려봐봐. 이렇게 돌아가잖아. 올라가잖아. 근데 안 올라간다 그래.
아, 안 올라가요. <laughs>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머리가 따라 돌아가니까 구름이 있어.
아니 상관없어. 머리 털어. 오케이. 왼손을 비틀어 갖고 왼쪽으로 돌려 때리는 거야.
힘을 더 부드럽게 빼.
내리는 게 약해. 내리는 게. 내리는 힘이 없고, 내리는 힘이 약해.
네.
잠깐만, 내가 한번 쳐볼게.
나 여기 손 폈네.
여기서 이제 칠 때 이렇게 올렸다가, 아이씨 왜 잘 가? 이렇게 하면 일단 탄도가 낮잖아. 이거는 이렇게만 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만 친 건데, 왼쪽으로만 친 건데 이거를 갖다가 올렸다가 이 내리는 힘이 강하면서 이렇게 치면은 간단 말이야.
네. 네.
뭐야 뭐야 왜 그래? 아까 너도 200 좀 나갔잖아. 어? 올렸다가 내리는 힘하고 이거 돌려 때리는 거를 같이 해버리는 거야 그냥.
출발할게요.
10,000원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쳐봐 한번 드라이버도.
한번 쳐봐.
그래?
아니 익수야, 이걸로 쳐봐 이걸로. 아니 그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드라이버가.
바로 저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근데 왜 나이키를 샀어?
나이키 아니에요, 저거.
뭐야?
저거?
테일러메이드 아니야?
네, 테일러메이드.
잠깐만. 아, 버너야?
네. 에어로 버너.
에어로 번호가 치기 힘들어.
그래요? 쉽다고 그랬는데?
옛날 거는 알이 많이 져 있어, 알이.
구체 좋아.
그러니까 익수는 핑 SR 해갖고 9.5도짜리 사면 될 것 같아.
핑이요?
핑 SR이나 SR이 양철돼서 부드럽게 치기 좋거든.
아하.
요즘 S니까 버거운 거야 지금. 그게 10g 차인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애매해.
이거 봐, 치질 못하잖아. 샤프트 중요성이 그래서 중요해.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부드럽게 힘 빼고 부드럽게 쳐봐, 부드럽게. 응? 힘 빼고 친다 생각하고.
다운스윙이 약해.
그렇지.
다운스윙이 약해. 그렇지.
그렇지.
아, 다운스윙이 강하면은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채가 밑으로 갔다가 올려치지를 못하는 거야. 아까는 깔아가는 거는 다운스윙으로 다운 블로우로 쳐버리는 거야. 근데 다운스윙이 강하면 내려와서 돌리니까 어퍼 블로우로 올려칠 수가 있으니까 뜨잖아.
아이고야. 골프가 이제 점점 힘들어진다.
이것도 다운 블로우로 친 거야. 잡아봐봐. 가만히 있어봐봐. 이게 최하점에 갔다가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는데 지금은 계속 내려가면서 이 위에 맞아서 이렇게 뜬 거라고.
네. 올라가야죠.
그러니까 오른쪽 엉덩이 뒤를 좀 이용해야 돼.
여기를
아니. 이건 아니고 여기서 내려놔야 된다고.
똥꼬 근육, 똥꼬 근육.
오른쪽 엉덩이 바지 주머니 있는 데서 내려놓고 돌려 때려야 돼.
똥꼬 근육.
더 내려, 더 뒷땅 쳐도 되니까. 그렇지. 그렇게. 뒷땅 쳐도 돼. 오케이. 딱 좋아 지금. 오케이. 뒷땅을 치기 전에 왼손으로 끌어와갖고 때려버리면 된다고. 자, 이렇게 됐지?
플러스 아이템 쭉이 생겼다.
다시. 아니, 발을 모아봐. 발 모아봐. 아니, 여기서 기준을 잡고 모으라고.
어후.
아, 이제 뭐 요즘 골프 치는 게 스크린 더웠다 더워 힘들어서 체력이 안
잠깐만.
트럼 좋지.
봐봐. 발 모아봐. 발 모아봐. 내가 계속 모았지? 그러면 여기서
많이 먹고.
너 이렇게 놔?
공 치는 게 힘들어.
너가 이렇게 놔야 돼. 그러니까 일로 와봐, 발. 아니, 여기다가 놔보라고. 이게 더 이쪽으로 가.
갈수록 몸이 올라가니까 더 몸이 피곤해져.
너무 갔어, 너무 갔어. 조금 이렇게 놓고 쳐야 돼, 이렇게.
헐.
이렇게 놓고 쳐야 돼. 그러니까 치기 전에 이렇게 해서 먼저 맞춰.
나이 먹으니까 하루 한 해 한 해가 더 힘들어.
좌우를.
오케이. 쳐봐.
이렇게 붙이면서 느끼는 거야. 완전 막 체가 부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 자꾸 하체 운동도 하고 해야 되는데. 골반을 과감하게 턴을 해봐. 그래.
와, 이게 다 입에 어질이 나가네.
골반의 회전력을 좀 공에다가 채에다 회전력을 확 실어주는 줄 알아야 돼.
200 나가네. 아, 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방향을 생각하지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야, 있어, 잠깐만.
회전력을 키워, 회전력.
루틴이 완전 잘못됐어. 네, 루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루틴을 네가 이렇게 잡잖아. 그럼 치기가 힘들어. 왜냐면 절로 가거든. 어떻게 하냐면 너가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잡는다고. 그러면은 이거를 제대로 못 잡아. 여기서 이렇게 놓고 내가 잡을 거를 이렇게 클럽 이렇게 잡아봐. 아니. 눈 앞에서 잡아. 눈 앞에서. 눈 앞에서 클럽을 어떻게 잡을 건지 생각을 해. 너 이거 글씨에서 어떻게 잡아? 원래.
글씨 딱 맞게 해서 엄지손가락.
그러면 이렇게 눈앞에서 잡으라고. 눈앞에서 딱 잡아. 딱. 왼손 딱 잡아. 오른손도 딱 잡아. 놓치면 안 돼. 그래 놓고 여기 와서 발 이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데 그냥 이렇게 대충 서가지고 발을 벌리면서 이렇게 대충 잡잖아. 그러면 이게 여기서 한 2도만 열려 맞아도 슬라이스가 나잖아. 그러니까 너가 여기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아까 잡은 거랑 지금 잡은 거랑 틀릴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항상 똑같이 잡으려면 아까 이게 그 자세를 딱 맞춘 다음에 눈앞에서 이렇게 해서 그 글씨 맞히고 이렇게 뭐 너가 하는 대로 잡고 오른손도 다 잡고 그 다음에 내려놓고 발 벌리고 이렇게 하라고. 그래야 한번 치고 쳤을 때 아, 왼쪽으로 갔네? 다시 똑같이 해서 똑같이 쳐야 또 왼쪽으로 가고 그게 계속 왼쪽으로 가면 약간 열어 잡든 닫아 잡든 할 거 아니야. 근데 그냥 이렇게 대충 쏘고 대충 잡고 이렇게 하면은 열렸는지 닫혔는지 모르잖아.